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볼빨간 사춘기입니다. 네, 오늘 비가 이렇게 오면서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와 함께 즐겨주시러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. 첫 곡으로 저희 이번에 25라는 곡 들려드렸고요. 지윤 씨 오늘 어때요?
네, 오늘 저희가 여기 전에 무대 하시는 것부터 좀 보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즐겨주시더라고요. 막 일어나서도 막 노래 따라 불러주시고 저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오늘 저희 신곡들도 꽉꽉 채워서 준비했으니까요. 오직 조이올팍에서만 볼 수 있는 저희 무대 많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곡 25 들려드렸고요. 다음 곡으로 사운드 들려드릴게요.